8시 10분까지 호텔 픽업 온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밥 안 먹고 가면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장난하나?
힘들어가지고. 아, 오늘 엘리베이터 킹받게 하네. 어젯밤에 너무 늦게 잠들어가지고 그래서 빨리 갔다 와서 쉬면 돼요. 수박 좀 먹어야 되겠는걸? 싸서 먹어. 이렇게 먹을 것이. 두 번째 아침을 10분 만에 밥을 마셔버리고 든든하게 먹고 픽업 기다리고 있어요. 아니, 저번에 투어할 때는 시간에 너무 딱 맞춰서, 그러니까 나보다 더 빨리 도착해서 오늘 마음 좀 불안했는데 아직 안 와 계셔서 편안한 마음으로 한 기다려볼게요. 투어 기사님이 데리러 와서 투어 버스 타러 가볼게요. 뭐고 의자 없나?
없는데?
Overbooking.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그래서 괜찮아.
앞에 앉아.
앞에 앉아야 되겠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ello. 사람 존나 많은데? 여기 사람 없다라고 생각한 우리가 좀 그렇네요. 저희는 또 다른 가이드님들한테 맡겨졌어요. 한 20분 기다렸나? 2, 30분 정도 기다려서 드디어 탑승. 길에서 투어 상품을 샀더니 대부분 손님들이 싹 다 베트남 현지 사람들이에요.
이거거든.
Cho mình hiện tại mình hít thở bằng mũi như thế nào thì khi mình xuống dưới đó mình chơi rất là, và đặc biệt nữa, cái loại này được các chị em bên em rất là chuộng, tại vì từ phần cổ vai mình đổ lên đầu tóc của mình sẽ không thể nào ướt được ạ.
일단 그냥 저런 시워크 같은 거 할지 물어보는 것 같아요.
Tức là trang điểm này, son phấn, tóc tai sáng.
아니, 현지 투어를 예약해서 왔는데 스노클링을 하러 왔는데 기다리래요. 그냥 기다리래. 그러니까 그 시워크 있잖아요. 안에서 이제 프리다이빙하고 그 바다 걸어 다니는 거, 그거 하러 온 사람들은 하고 아닌 사람들은 이제 밖에서 기다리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안 하는 사람들은 여기 기다리고, 우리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저 뒤에 보이는 저쪽으로 들어가서 준비를 하고 체험을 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좀 그런데? 아니 그래요? 한 시간 동안 여기서 뭐해? 더워 죽겠는데. 덥다고. 너무너무 덥다고. 아, 모르겠고 그냥
춤을 춰요, 춤을.
음악 들으면서 춤추면서 기다려볼게요. 아, 그래가지고 뭐야?
어, 파피!
아, 갔다. 아, 가자.
아, 이바꿔.
아, 진짜. 아, 힘드네. 아, 힘들어. 이렇게 다음 섬으로 이동. 모르죠. 달처럼 생겨서 문 아일랜드인가?
저기 정자가 좋아 보이네요. 아, beautiful.
<laughs> Beautiful. Moon Island. 11시 40분까지 오면 저기로 오면 되고, 그냥 아무데나 앉으라 해서 아무데나 앉았어요. 네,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우포스 사망썰. 발 좀 빼봐, 은경아. 제 우포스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내가 5년 더 신겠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는 8만 동 주고 슬리퍼 하나 샀어요. 이제 약속한 1시간이 지났고 곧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것 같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밥 먹으러 가나 봐요. 여기 스팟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냥 몸만 담그고 쉬고 있었는데 좀 추워요. 아, 8만 동짜리 쪼리 여기서 샀어요. 이거 8만 동 주고.
Đi thôi, đi thôi, cano trước mặt à.
아니, 저번에는 한인 투어 했을 때는 이렇게 스테이 하는 데는 없었고 계속 배 안에서 보통 머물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 스팟마다 계속 계속 스테이를 시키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바다 너무 예쁘니까. 여기서 런치 시간을 가진대요.
우리
Chuyển theo đoàn vào đi ạ.
아, 나 살 타면 안 되는데. 어이없으시겠지만 전 살이 타면 안 됩니다. 아니, 내가 우산 쓸라다가 참았다니까. 그래. 요렇게 다 같이 지금 네, 10명 앉았는데 10명에서 다 같이 밥 먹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먹으면 중국인이고 기다렸다 먹으면 한국인이고.
맞다. 요렇게 거리가 멀어서 밥을 나눠 담고 계세요. 좋아요. 약간 베트남 가정식에 초대된 느낌.
응. 지금 살짝 후회 중이거든.
지금이 12시 42분이거든요. 그래서 1시까지 쉬고 이동할 것 같은 그런 느낌.
좀만 땡겨줘.
Power free and Umandon.
아, 아,
5만 동. 잘 챙겨왔는데.
어디 앉지? 여기 아무데나 앉으라는 거 아니야?
저기 하얀 데 앉을래?
하얀데?
별론가?
아니, 근데 하얀데 옆에 샤워실이라 가지고 그냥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은데?
어, 그래?
아무데나 올라가라. 여기 이렇게 앉아.
여기?
파라솔 있는데.
여기, 여기?
아. 옆에 카페가 있고 저기서 커피 한 잔 시켜 먹고 여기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베개 주셨어요. 은경이가 저기 이게 투어 온 사람들이 들어오면은 죄 짓고 벌 받는 느낌이라고. 근데 그 사실이에요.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 그런 투어. 버티고 3시까지 버티고 다시 나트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33분 남았어요.
Rồi cano của gia đình mình nha.
Còn bên này là con mặc đi.
Dạ mình mặc vô giúp con đi ạ. Đi sầu
오늘 어땠어요?
네?
추천해요, 안 해요?
비추합니다. <laughs>
<laughs> 저도요. 이렇게 끝나고 나오는 길은 한적하죠. 해가 달라. 아까 뜨거웠는데 여기 비가 올라나 봐.
Đi thôi à, đi đi đi. Anh chị ơi đi thôi, lên xe rồi.
또 버스 타고 집으로 가봅시다. 잠깐만. 여기 밴. Hello. Two person.
두 명이요. 네. 메뉴. 저희는 요거 김치찌개 요거 하나랑 요거 제육볶음 하나 시켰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육볶음 모르겠는데. 태고?